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오피셜트럼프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아니, 급락을 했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시간에 이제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봉상에서 정말 중요한 흐름이 나타났다. 이것만 넘으면은 정말 이제는 하락을 하지 않는 그런 흐름이다. 그것이 과연 어디인지 살펴보도록 하고, 두 번째로 미국 재무장관이 금리 인하 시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시기가 구체적으로 어딘지인지 씨엔비씨의 인터뷰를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인 세 번째로 급등 과연 어디에서 나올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오피셜트럼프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오피셜트럼프 가자! 자, 우선은 일봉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최근에 고점을 찍고 나서 계속적으로 흘러내렸습니다. 물론 뭐 삼월 이일과 삼월 삼일에 급등하고 급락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죠. 자, 이것의 흐름에 대해서는 뭐 다른 코인들도 다 이런 식으로 흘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것은 지우셔도 된다. 어떤 코인의 차트든지 삼월 이일과 삼월 삼일에 그 흐름은 지워놓고 생각을 해야지 여러분들 진짜 이 흐름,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조금은 왜곡된 그런 뭐 차트 풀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빼고 제가 다시 한번 한 삼십 분 동안 쳐다봤어요. 과연 여기에서 얘들이 어떻게 그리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지. 자, 이 부분을 봤더니 지금 현재, 어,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 심훈의 심리선, 여기서 보면 고래들의 움직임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에서 움직이는 그런 흐름이다. 아직까지 나가지 않았다. 들어온 지점이 여기 하락할 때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지금 현재 지키고 있다. 왜? 계속적인 하락 부분에 있다가 여기에서 갑자기 수평으로 쭉 이어나가다가 갑자기 여기에서 다시 한번 위로 고개를 드는 모습. 그러면 그 수평적인 그런 흐름에서 고래들이 들어왔다. 이제 고래들이 이 바닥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시키려고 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
제가 매일매일마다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때 그 말씀을 먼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만 칠천구백삼십 원, 이전에 여기에서 급락을 하는 그런 흐름이 있었어요. 삼월 이일과 삼월 삼일의 흐름 다음에 급락의 흐름이 다시 한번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음봉이 계속적으로 떨어질 때 음봉 중에서 그나마 긴 음봉, 장대 음봉이죠. 장대 음봉에 있어서 이 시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올라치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흐름이 바뀌게 될 겁니다. 바로 추세의 반전이 일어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 가격이 바로 만 칠천구백삼십 원이다. 여기만 넘어서면 분명히 좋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전에 고점을 찍었던 이 부분을 튀어오르는, 더 크게 튀어오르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제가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이 일봉을 가지고 다시 상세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미국 재무장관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최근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우려하지 않는다. 중장기에 집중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간에 어떤 이야기를 했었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고 난 이후에 소비자 물가지수나 생산자 물가지수가 다 잡혔다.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다. 우리들의 정책이 맞아 들어가고 있다. 앞으로 우리들의 정책이 계속적으로 시행된다고 하면은 실질적인 소득은 증가될 것이고 일자리도 증가될 것이고 지속적인 자산 증가의 토대가 마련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관세 전쟁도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가 지금 복합적으로 엮여져 있습니다. 제가 왜 관세 정책을, 관세 전쟁을 이렇게 트럼프가 과열차게 시작하는지, 그리고 거기에서 얻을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이후에 경제 상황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삼월 오일 날 시나리오 그대로 만들어 드린 거 그대로 흘러가고 있죠. 자, 이제는 완성 부분에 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 재무장관이 이런 이야기를 한 거죠. 소비자 물가지수 예상보다 둔화한 것을 거론하면서 아마도 인플레이션은 통제되고 있고 시장도 어느 정도 자신감을 갖게 될 것이다. 이건 뭐냐면 바로 금리 인하가 곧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될 때 제일 먼저 백악관에서 거기에 대한 의견을 냈어요. 뭐라고 냈습니까? 백악관 대변인이, 야, 오늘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됐는데 이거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인플레이션을 잡고 있다. 그 정책이 맞아 들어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또 재무장관이 또 이렇게 했죠. X에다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The Trump Effect. 뭡니까? 트럼프의 영향이다. 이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트럼프를 띄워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인플레이션이란 이 부분이 잡히고 있다는 이게 가장 중요한 주제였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잡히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바로 금리 인하라는 부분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자, 그리고 이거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봤던 거 그거 말고 먼저 이것을 보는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자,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통제할 수 있다면 연준의 부담이 줄어들 것입니다. 자, 인플레이션을 잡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준의 부담을 줄이겠다. 이것은 뭡니까? 연준이 지금 인플레이션을 하는, 인플레이션 잡는 일을 본연의 일로 하고 있지만, 주 임무로 하고 있지만, 우리가 잡아주겠다. 그러면 연준은 어떻게 됩니까? 허수아비가 된다는 말이에요. 왜 허수아비를 만들려고 할까요? 바로 트럼프 일 기 때, 트럼프 이 기 때 모두 다 파월에게 요구한 거 있습니다. 금리 인하. 한 번이라도 들어줘야 되는데 한 번도 안 들어주는, 씨알도 안 먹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좀 이야기를 했는데 먹혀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면 완전 성질 나겠죠? 누구나 다 그럴 겁니다. 자, 그래서 연준을 무력화시키겠다. 자, 그것과 함께 이겁니다. 바로 제가 트럼프 행정부 전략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렸는데, 제일 처음에 관세 전쟁을 통해서 불확실성을 조성할 것이고, 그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주식시장과 코인시장이 하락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거기서 빠져나온 자금이 어디로 가야 되느냐? 부동산 아니죠. 금 아니죠. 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부동산은 많이 침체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면 그 돈이 어디로 간다? 국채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왜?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국채로 가게 된다면 그러면 금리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구에서 사 점 이까지 떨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미국의 부채에 대한 이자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럼으로 인해서 조금 여유가 생길 겁니다. 자, 이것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금리 인하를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내가 인플레이션을 잡았다. 그러나 관세 전쟁은 길게 가지 못한다. 왜? 미국에게도 독이거든요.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현재 미국의 제조업이 완전 바닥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중국에서 들어오는 아주 기초적인 것들, 그런 것들이 관세가 붙어서 굉장히 가격이 높아졌다. 미국은 소비국가입니다. 그래서 서비스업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요. 그것 때문에 정말 나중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지금 현재 제조업을 살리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관세가 부과가 돼서 들어오는 그런 것들이 미국 내에서 해결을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물가가 올라가겠죠. 물가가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소비가 줄어들고 경기가 침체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악순환이 벌어질 거라는 것을 뻔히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효과가 나타나는 그 시기까지 얘가 가겠습니까? 절대 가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관세 폭탄, 관세 전쟁 이 부분은 길게 갈 수 없다. 여기에서 멈추게 될 것이다. 어디까지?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때까지. 그러면 금리 인하가 오월 팔일 날, 그 다음 금리 인하죠. 삼월 이십일 날 금리 동결이 될 것이고 오월 팔일 날 금리 인하될 때까지 조금은 어렵지만 분명히 오월 팔일 이후부터 상승을 하게 될 것이다. 왜? 작년 십일월과 십이월에 금리 인하가 일어났었죠. 그때 금리 일어나, 일어났을 때 우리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피셜 트럼프도 같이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나타낼 것이다. 더 탄력성이 좋게 움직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거기에 대한 이유로 이걸 볼 수가 있습니다. 글로벌 유동성과 비트코인의 흐름이거든요. 여기서 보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흰색 선이 빨간색 선을 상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보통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바로 급등이 나오는 게 아니죠. 자, 여기서 보면 확대를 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자, 여기서 흰색 선이 빨간색 선을 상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때 한번 하락을 크게 시켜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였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급락의 흐름이 한 번 정도 나올 수 있다. 그 흐름을 우리는 어떻게 된다? 방어를 해야 되고, 그때 그 급락의 흐름이 한 번 더 나올 때 우리들은 거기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 여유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거기에서 분할 매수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단가를 낮춰야 된다. 아무 때나 매수하시는 게 아니에요. 물타기도 어떤 근거가 있어야지 물을 타는 겁니다. 저점을 잡아서 물을 타야지, 막 내려오고 있는데 계속적으로 물을 탄다. 그러면 여러분 뭐 자금이 뭐 어마어마합니까? 그렇지 않죠. 자금이 한정돼 있잖아요. 그래서 내려오고 있는 그 추세가 하락 추세라고 하면 기다려야 됩니다. 못 팔 것 같으면 기다려야죠.
아니면 팔았다. 그러면 이 돈 가지고 또 플러스 돈 가지고 기다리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점 잡아서 다시 상승할 때 여러분 매수하시면 충분히 이전에 수익을 못 봤던 그런 부분까지 전부 다, 다 통틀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기다려야 된다. 제가 그 자리에 대한 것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디서 말씀드리냐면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지금 현재 이백육십육 분이 와 계세요. 이분들과 여러분들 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같이 하시기 전에 반드시 하실 게 있습니다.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신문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삼월 이십일의 금리 결정은 동결이 될 것이고 오월 팔일의 금리 결정은 앞서서 재무장관이나 백악관의 대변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때는 금리 하락을 만들어낼 것이다. 이때 이십오 비피 아마 금리 하락을 만들어낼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여러분 생각이 제 생각과 같다고 하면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일봉을 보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만 칠천구백삼십 원, 삼월 이일과 삼월 삼일에 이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의 이 흐름은 지우셔야 됩니다. 지운다고 하면 여기서 하락한 다음에 여기서 횡보하고 다시 하락하고 또 횡보하고 하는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락하고 횡보할 때 한번 거래량 세워줬죠. 하락하고 횡보할 때 다시 한번 거래량 세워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막 튀어 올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별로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죠. 왜? 갑자기 소식에 의해서 튀어오르고 튀어내리고 뭐 이런 것은 한번 뭐 조막성 거래가 들어와서 한번 해먹고 나갔다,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렇게 한번 하락하고 횡보하고 하락했을 때, 이 두 번째 하락했을 때 흐름을 보면 여기서 아예 급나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지금 횡보할 때는 여기서 도리어 다시 올라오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고래들이 들어와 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만 칠천구백삼십 원을 돌파 후에 지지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이전에 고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 것이다. 왜? 삼월 이일과 삼월 삼일은 알아서 자기들끼리 매수하고 매도하고 했기 때문에 별 필요가 없다. 그래서 당분간 여기에서 뭐가 없다? 저항선이 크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제가 드디어 박스경제티비 매주 화요일에 출연을 합니다. 자, 아침 아홉 시 반부터 아홉 시 오십오 분까지 여러분 방송에 출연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이때 여러분 방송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방을 같이 운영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텔레그램 방 안에서 온라인으로도 하고 오프라인으로도 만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암호화폐 시장에서 정말 지금 현재 죽어라 죽어라 하죠. 이월달 같은 경우에 막 난리가 났었습니다. 지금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고점에서 굉장히 많이 빠졌죠. 여러분, 여기에서 어떻게든지 살아남아야 됩니다. 근데 혼자 끙끙대고 야 이거 어떻게 하지? 야 진짜 이거 방법이 없나? 고민하지 마십시오. 코인은 정보력 싸움입니다. 그리고 심리 싸움입니다. 정보력과 심리 싸움에서 이긴다고 하면 여러분 충분히 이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혼자 끙끙대지 마세요. 같이 하시면 됩니다. 온라인은 물론이고 오프라인에서 여러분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심훈의 코인티비 이백육십육 분이 들어와 계시고 지금 현재 오프라인에도 계속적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서울은 물론이고 경기도, 그 다음에 부산, 대구 전체적으로 다 만나고 있어요. 전라도에서는 전주 아니면 익산, 광주, 목포 다 제가 순회를 해서 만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힘드시다 그러면 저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시고, 그리고 여러분 거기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 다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 바로 이 심훈과 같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이 시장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같이 하실 수 있는 방법 말씀드렸죠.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제가 이렇게 답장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답장 문자 안에 링크가 있거든요. 링크만 클릭하시면 바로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서 여러분들 충분히 이 시장 이겨낼 수 있다는 거 옆에서 많이 도와주실 겁니다. 그분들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게 되면 텔레그램 방에 계시는 이백육십육 분과 여러분들 같이 이 시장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